저희 청년들이 정치에 대해서 혐오감 많이 느끼는 게 이렇게 좀 많이 비겁하게 항상 누군가가 무엇을 잘못을 하면 공식적인 사과 안 하고 뭐 직책을 내려놓는 이렇게 꼬리 자르기 형태로 도망간 것에 대해서 되게 공정하지 않고 정의롭지 못하다, 굉장히 비겁한 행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 차원에서의 청년을 비하했던 이런 막말을 당 지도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사죄해야 된다고 강력히 요구합니다. 아, 저는 이공삼공 지지율이 이제 저, 저희 당에 대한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, 어, 그것은 저희 당이 뭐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뭐 이런 것들 얘기한 건 잘 모르겠지만, 어, 좀 공정하지 않다. 지금 사회 전반적인 이런 흐름들이 공정하지 않고 납득을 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 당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지지율도 올라가고 있지 않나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.